오늘 본문은 멸망하는 이스라엘의 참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멸망하는 예루살렘의 참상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아비규환이 따로 없었습니다. 성전은 무너지고 군사들은 질 항아리 깨어지듯이 깨어졌으며 부유한 자들이 걸음더미에 안, 걸음더미 위에 앉았으며 심지어 자기 자식까지 잡아먹게 되는 끔찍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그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들뿐만 아니라 존귀하고 부유한 자들까지도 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그 빛을 잃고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이 이처럼 처참하게 무너지고 파괴될 것이라고 그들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금은 가장 가치 있고 존귀하며 무엇보다도 변질되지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금과 같이 영원할 것이라고 여겨졌던 시온성 예루살렘이 파괴되고 하나님의 백성 선민이라 불리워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토기장이가 질그릇을 깨부듯이 깨어진 것입니다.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무런 가치 없는 그런 것들로 취급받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상태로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 없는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높은 부귀와 영화를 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나가시면 그것은 종이 호랑이도 아니요, 그것은 모래 위에 쌓은 성보다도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떵떵거리고 평생을 먹고 살 만한 그런 부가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떠나가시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거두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이런 현실을 바라보는 시인은 너무나도 고통스럽고 슬펐습니다. 물론 시인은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수도 없이 경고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막상 시작되었을 때, 그 현실이 되었을 때 시인조차도 그 충격에 탄식하며 고통스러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도적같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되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동안 누렸던 그 모든 힘, 그 평화와 풍요는 그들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강대국 사이에 위치해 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도우심이 없었다면 결코 안전할 수도 풍요로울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안전과 풍요를 오히려 그들의 재앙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 한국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은혜를 베풀지 않았다면 이 민족은 결코 이런 안정과 풍요를 누릴 수 없습니다. 세계 가운데 여전히 전쟁 중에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정전이 된 것이 아니라 휴전입니다. 잠시 전쟁을 쉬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아무렇지 않은 그런 무방한 그런 전쟁의 위기 속에 있는 나라입니다. 더욱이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중국과 러시아와 또 일본과 미국은 호시탐탐 서로 자신의 힘들을 더 강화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우리 민족의 운명이 우리의 손이 아닌 오히려 다른 나라의 손에 주장되어지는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런 번영과 또 이런 안전의 축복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축복을 재앙으로 만들어 버려서는 안 됩니다. 내 힘으로 이룬 줄 알고 내 능력으로 쌓아 올린 줄 안다면 하나님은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을 물거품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면, 하나님이 도로 가져가시면 우리에게 있는 그 어떤 것도, 내 생명도 결코 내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를 살피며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전에 먼저 깨어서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를 결코 허투루 들어서는 안 됩니다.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은 바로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육 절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더 무겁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소돔은 구약시대 가장 악한 도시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소돔보다 이스라엘의 범죄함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이스라엘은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도 더 많은 죄악을 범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당대 복음을 거부하였던 이들을 향하여 심판의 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소돔과 고모라에게는 하나님의 경고의 선언이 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런 메시아가 그들에게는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살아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생명도 나에게 있는 그 모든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축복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돼요. 우리는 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에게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거부하거나 그것에 불순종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의 심령 속에 주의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행하게 하시는 것, 그것은 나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의 당연히 우리에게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거부하는 순간 우리는 그 은혜를 망각한 자가 되어요.
은혜 없이 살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교만한 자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겸손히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고 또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 회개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